자, 오늘 할 컨텐츠 휴먼 폴플랫 신맵 탐험하기.
아. 뭐야, 뭐야, 뭐야. 와.
아, 빨리 가자.
아 오늘도 뭐야?
<laughs>
들고 가야 되는 거야?
어? 뭐가?
뭔데 이게?
몰라. 그냥 일단 뜯어볼래 했어.
이거 뭐야?
<laughs>
오 오 뭐야.
어, 소리 봐. 어, 소리 너무 커.
아 너무 빠져. 한 번만 켜.
전기세 나가라고.
어, 은 나왔다, 은.
은이 나왔다고?
은괴 이거 봐봐. <gasps> 우리 부자야. 우리 부자야.
어디서 나온 거야?
이걸로 집 사자. 이거
이거 누르면 나온다.
여기 같은데 여기다 넣는 거네.
누르면, 어, 그거 누르면 나와.
아 그러네.
이걸로 부자 되자. 우리 빨리 갖다 팔자.
아 씨 겜자를 너무 노잼인데.
얘도 넣어야 되는데.
아, 나는, 나는 넣지 마.
얘도 넣어야 되는데. 아, 까비.
나는 넣지 말고, 이 새끼야.
하면은 또 뭐 여기서 떨어지나 본데?
응.
오 야 뭐 나왔어.
톱니바퀴. 이거 딱 꼬는 거네.
여기다 끼는 거네. 야, 나 궁금하거든? 하찡.
어 뭐야. 어? 응.
이거 넣으면은 어떻게 돼? 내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.
<laughs> 나도.
야 들어가 봐. 야 같이 넣어.
했어.
같이 넣어, 같이 넣어.
<laughs>
야, 들고 있어.
야 돼지야 나와 봐.
아, 니 먼저 나와. 너 밖으로 나와봐.
돼지야 들고 들어가든가 나오든가 먼저 하나만 해.
어.
자 들어가.
<laughs> 오케이, 가자.
너희 둘 다 들어가. 꺼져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거기 뭐 있어? 얘들아 거긴 좋아?
어. 몸이 갈려나가고 있어.
아니? 아!
<laughs>
다시 나오네. 아사. <laughs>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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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,
안녕.
어느새 다시 나오
비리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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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. 띠리띠리 따라따라.
비리비리.
안녕, 안녕.
오 얘들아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이런 거 지금 와봐, 와봐.
어딨어요?
이쪽, 이쪽, 이쪽. 이 밖에, 밖에. 이거 지금 왼쪽 벽 왼쪽 오른쪽 벽에 지금 이거 모양 있잖아.
음.
여기 가면 이거를 구할 수 있는 거임.
아 진짜? 그럼 갔다 올게요.
응.
야호! 오, 내 캐릭터 개불쌍해.
<laughs> 올라가는 거야 이거 씨.
어, 잠깐.
뭐야 너 어떻게 갔냐 정성아?
어? 이거 타고 도는 거. 빙글빙글 도는 거 있잖아요.
아 잡고 가는 거야 그거?
어, 그거 잡고 타이머 놓쳐 놓으면 알아서 날아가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슈 하고. 어, 잠시만. 아, 씨발, 여기 아닌데. <laughs> 반대로 날라갔디.
예?
아 이렇게 해서 가는 거구나. 또 파이 파이프 타고 가는 게 아니라?
아, 이걸로 가는 거야?
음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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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이, <laughs>
너, 내, 내가 왜 날라가, 야, 이 새끼야.
<laughs>
어. 어. 어.
아니, 어이가 없네.
오케이. 야 나 뭔가 많이 왔는데 다시 가야 돼. <laughs>
아니, 어이가 내 손을 왜 잡는데.
아이, 개어이없네.
아이유 노래 중에 그게 최고의 사랑 내 손을 잡아라고?
아니 이 사람 내 손 잡았어. 왜 내 손을 잡는 거야? 나 남자 손 잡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니까.
아니, 잡고 싶어서 씨발 잡은 줄 아나.
규브 남 싫어한다면서 사실.
나도 니 잡는 거 역겨워.
아 이 새끼 진짜.
와 인형 뽑기 지렸다.
어, 인형 뽑기다, 인형 뽑기.
나도 알려줘.
야 이거 그게 좌우고 야 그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
여긴가?
나도 알려줘.
아직, 아, 하지, 아직, 아직, 하지, 아직, 아직, 아직. 하지 마.
이거 하는 거야? 어 야 그거 맞춰놔야 반대쪽이 움직여. 아닌가? 어 멈춰 멈춰. 저기 아 아니네. 죄송.
찝어, 하진 그거 눌러봐.
<laughs>
그거 말고.
똑.
어, 그거 맞네?
빨리 트롤하러 원. 빨리 저거 망치라고. 아 미친놈 내 머리 도망가 미친놈아. 영상감 안 나온다. 빨리 저거 트롤하라고 미친놈아.
<laughs>
네.
아!
<laughs>
이거 하라는 거 아니었어? <laughs>
역시 훌륭한 새끼. <laughs>
으,
영상감 안 나온다고.
으, 으,
이거 하라는 거 아니었어? <laughs>
뭐야 트롤해서 미안해. 빨리 해줘. <laughs> 저 새끼 너무 병신이야.
빨리.
규호야 저 새끼 너무 병신이야.
으,
와 규호야 저 새끼 너무 병신이야. 인형 인형 뽑기를 못하네 못해 쟤는.
어, 난 몰라. 알아서 해.
내가 미안해. 빨리 해줘. 저 새끼 인형 뽑기를 못해. 어 어 야 약간 너네 자세가 좀 이상해.
잘한다.
아니 엉덩이 보지 마 개새끼야.
잘한다. 잘한다.
알았어 놔 봐.
저걸 들어준다고?
잘한다.
알았어 놔 봐. 놔 봐.
잘한다.
놔 놓으라고.
야야야야 저거 빠진다 저거 빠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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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아.
아. <laughs> 아 놔 봐.
야, 너로 조종하고 있잖아.
알겠어.
기다려, 참아 좀.
알았어. 알았어. 이씨.
야 아니야 아니야. 방향 안 맞아 방향 안 맞아 방향 안 맞아.
야, 너로 조종하고 있잖아. 좀 참아봐. 가만히 있어.
어 그대로 움직여. 그대로 움직여. 그대로 움직여. 아니 당기지 말고. 그렇지 그대로 좌우측으로 움직여.
사라진 거 안 보이세요?
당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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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. 어 씨발. <laughs> 어디 갔노?
야, 내가 구하러 갈게. 기다려.
<laughs>
내가 구하러 갈게.
아 아늑하다. 여기가 내 집인가?
이거 이거야?
어 좋았다.
내가 구하러 왔어.
어 뭐야 나 어디 가는 거야?
<laughs>
나와 가자.
애들이 저걸 구해올 거라 난 믿고 있어.
이 새끼 <unintelligible>
영상 영상까지 지켜질 거라 난 믿어.
아, 살려줘. <laughs> 살려줘.
빨리 죽어.
나를 잡아줘. 정성아, 한 번만 떨궈봐, 한 번만.
아 진짜?
다시 보러 가야지. 아직도 하고 있니?
떨궜어.
된 거야?
없다고? 개새끼야?
되는데?
야! 나 어떡하라고.
리얼 크크.
나 어떡하라고. 야!
리얼 크크.
나도 좀 낚아줘.
알았어, 기다려.
나도 좀 낚아줘.
내가 갈게. 내가 갈게.
얘들아 뭐해? <laughs>
나도 좀 낚아줘.
됐어?
네.
잡는다.
쏙?
<laughs> 아이 진짜 개새끼.
<laughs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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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빨리 잡아, 빨리 잡아, 빨리 잡아, 빨리 잡아.
아, 열어봐, 열어봐, 열어봐. 예, 잡아.
마리팅 잡히냐? 오!
아, 내 머리.
오 개잔인해요. 어.
아, 아, 아,
어 리얼 인형 뽑기 하는 거다. 야 정성아.
아, 예.
떨어뜨려 그냥. <laughs>
어,
어.
아 이거 신나.
어,
왜 빠져, 왜 빠져, 왜 빠져 저거.
이거 신나.
<laughs> 노는 거 봐.
살려줘.
야 빨리 당겨, 빨리 당겨. 이거 놓고 빨리 다음 거 하자. 다음 거 아직 두 개나 더 해야 돼.
자.
아 여기 맞아. 지금 나 있는 곳. <clears throat> 나 있는 곳이라고 하면 안 보이겠구나.
응. 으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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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휴,
잘 왔네.
아이?
<clears throat>
어휴.
세 명이 모였다. 어디로 가요 이제? 아, 흐.
여기. 야 침착해 봐. 야. 야 침착해 야.
<laughs> 이 새끼야, 지랄하지 마.
와.
어디로 가는 거야? 아, 저기구나.
야! <laughs>
킥킥킥킥킥킥.
이 개자식들아. 아 다 왔는데.
네, 너무
아 저기 내가 먼저 갔는데. 슈바.
이곳은 내 불알이요.
그래?
아, 갈래? 안 돼.
아 존나 아깝다.
빨리 해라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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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하, 그래, 내가 들어가 줄게.
음, 현명한 선택.
에이씨.
어, 어, 어,
<laughs>
어?
어?
개쩔었다.
어, 내 손, 내 손, 내 손.
아 등장. 얘들아 안녕 잘 있어.
저기요, 저기요,
야 다 가만히 있어. 가까이 오지 마. 가까이 오지 마. 가까이 오지 마.
저기요, 저 좀, 저 좀 살려주고 가세요.
가까이 오지 저 새끼 내 알 바야. 야 가까이 오지 마.
알았어, 빨리 오세요. 여기
아, 나도 살려줘.
나 콘텐츠 안 끝낼 자신.
알겠습니까?
나 바로 바 나 바로 버려버릴 거야.
야, 나 좀 살려줘.
하!
야, 발 좀 땡겨.
저 새끼 저 사이에 콘텐츠 끝낼 거야.
발 좀 땡겨봐.
<laughs> 야 놔 봐.
발 좀 땡겨.
놔 봐.
손 떼고 있는 건데.
안 놔 내가 정성이를 당길게. 정성아 가서 잡아봐.
자, 헛, 헛, 잡았다.
땡겨! 땡겨!
영차, 영차.
땡겨!
영차, 영차, 이게 뭐야?
야 그냥 내가 머리가 안 되냐 야 이거.
되고 있어, 되고 있어, 되고 있어, 되고 있다고. 되고 있어, 되고 있어.
되고 있다고?
되고 있어. 아, 어.
오 좋았어, 좋았어. 오.
이거 어디 갔어 근데?
씨발 가만히 있어.
부르지 마.
가만히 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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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뒤져. 가만히 있어. 내 거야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지랄하지 마. 좀 왜 나?
가까이 오지 마. 가까이 오지 마. 버려버릴 거야. 가까이 오지 마. 가까이 오지 마. 버려버
저 사람 왜 저래? 저 사람 왜 저러냐?
이 세계의 끝에 두고 왔다. 잘 가라. <laughs>
아니 헛소리 하지 마. 야, 갖고 와 빨리 원피스 갖고 오라고.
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고 미친놈아 가자고. <laughs>
<laughs> 가자.
<clears throat>
이거
이상한
불량품입니다.
자동으로 되려나? 이 미친놈아.
아, 불량품입니다.
비켜 이 새끼야. 됐다. 어 됐다.
안돼.
응?
어 뭐야, 뭐야, 뭐야.
어?
제가 해줘? 어? 어? 수고.
아 저기 나가는 길이 있네.
오.
어, 이 세계 통로인 건가?
엔딩의 길인가 보다. 오.
아 진짜 이 세계 동물.
집으로 가는 건가?
가자, 이 세계로.
이세카이로.
잘 있어라 이 고에게아가.